휴, 아, 어쩐다. 선생님께 어떻게 하지? 아, 도대체 왜 나는 엄마랑 잘 지낼 수가 없는 거야?
새롬아, 무슨 일이야?
그런 일이 있어.
무슨 일? 또 엄마한테 야단 맞았니?
야, 넌 내가 맨날 야단만 맞는 아이 보여?
어. 그럼 아니야? 아닌데 왜 죽을 상이야?
아, 넌 좀 조용히 있어.
무슨 일인데?
아, 지우, 너도 엄마랑 맨날 그러니?
뭘?
아, 하긴 지우, 넌 엄마랑 사이가 좋으니까 별일 있겠니?
아니, 말을 하라고. 혼자 묻고 혼자 답하고 내가 어떻게 알아?
아,
새롬아, 숙제는 다 했니?
좀 이따 하면 돼요.
좀 이따 언제 할래?
아, 이것만 끝내놓고요.
매일 컴퓨터 앞에서 뭐 하는 거냐? 숙제는 언제 하고?
알았어요, 알았어. 알아서 할게요. 아, 알았어요. 알았다고요. 알아서 할게요, 제가.
새롬아, 말버릇이 그게 뭐야? 꼬박꼬박 말대꾸나 하고 언제 알아서 할 텐데.
아, 또 잔소리. 알았다고요. 숙제하면 되잖아요.
아휴, 머리야.
엄마만 아파? 나도 머리 아프단 말이야. 나도 아파.
아휴, 이런 일이 있었거든.
너도 그러니? 나도 엄마랑 학원 가는 것 때문에 요즘 안 좋아.
지우, 너 범생이가 왜 그래?
내게도 고민이란 것이 있답니다.
고민은 무슨. 야, 그러지 말고 해결책을 말해봐.
해결책? 좋은 딸이 되는 거지.
뭐라고?
선생님께 상담을 한번 해봐봐. 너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해주시잖아.
이걸로 해. 선생님,
새롬이 왔구나. 이 녀석들 돌아가면서 무슨 일이야?
또 누가 왔었어요?
지우가 왔다 갔지. 새롬이는 무슨 일이니?
선생님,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왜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마음을 아프게 해드리는 거죠?
그래서 고민이 되는구나. 이 말이구나.
네, 제가 잘못한 건 아는데요. 엄마는 매일 제게 숙제해라, 공부해라, 게임 좀 그만해, TV만 그만 봐라. 아휴,
그럼 그렇게 하면 되지.
선생님!
<laughs> 그래, 그래.
근데요, 엄마는 왜 저를 못 믿어주시는 걸까요?
엄마도 많이 생각하고 하시는 말씀이 아닐까?
그래도 제가 꼭 중요한 일을 하려고 할 때 숙제해라, 공부해라, 꼭 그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그게 정말 중요한 일이었을까?
친구와 중요한 대화를 하고 있었단 말이죠.
때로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도 되돌아봐야 할 때가 있단다. 오늘은 한 왕에 대해 이야기를 해줄 테니 들어볼래?
네, 제게 필요한 것이라면요.
새롬이에게 늘 필요한 말만 해준 것 같은데.
네, 선생님.
요아스가 태어나자 아버지와 모든 가족이 살아당 중에 겨우 목숨을 부지하고 7살 어린 나이에 쿠데타로 왕의 자리에 올랐단다.
7살이요?
어릴 때부터 제사장 여호야다에게서 양육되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그 말씀 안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게 되었단다.
와, 그런데요, 선생님. 그 다음에요, 빨리요.
여호야다가 제사장이 살아있는 동안에 요아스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는 왕이었어. 이때 유다는 바알신을 섬기며 하나님을 버린 나라였지. 그래서 요아스는 왕위에 오른 뒤 종교개혁을 했단다. 바로 바알 성상을 부수고 신당도 없애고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 이끌어갔지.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잘한 일이었단다.
그럼 요아스 왕은 여호야다 제사장의 가르침을 잘 받은 거네요.
그렇지. 우리 새롬이 똑똑하네.
전 원래 똑똑해요. 가끔 덜렁대서 그렇지.
아, 그래. 다시 이야기로 돌아가서 요아스가 한 일이 또 하나 있단다. 그것은 성전을 보수하는 일이었어. 바알을 섬겼던 백성을 돌이켜 예배를 드리게 했지. 이것 또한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잘한 일이었단다.
저도 매일 빠지지 않고 예배 잘 드려요. 선생님, 저도 잘하고 있죠?
그럼 요아스 왕이 처음에는 잘했는데 나중에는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어. 왜 그랬을까?
그러게요. 왜 그렇죠? 종교개혁도 하고 성전 보수도 하고 예배도 잘 드리고.
그것은 온전한 믿음을 소유하지 못했기 때문이야.
온전한 믿음이요?
요아스 왕은 제사장 여호야다의 가르침을 받았어. 그리고 그가 옆에 있을 때 종교개혁과 성전 보수를 까 있었지. 그 후 여호야다가 죽은 뒤에 유다의 지도자들의 말을 더 귀담아 들어서 다시 바알을 섬겼어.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요아스는 성전에서 제사도 드렸다면서요. 그럼 그건 예배를 드렸다는 말이잖아요?
역시 우리 새롬이 똑똑해. 그래 맞아. 요아스가 살던 시대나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나 똑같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 우리도 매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지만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믿음이 좋다고 할 수는 없는 거야. 이해하겠니?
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잘 들어봐.
그럼 제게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잘 들어봐. 요아스의 옆에는 항상 여호야다 제사장이 있었단다. 여호야다는 제사장이니까 하나님의 기름을 부음 받은 사람이지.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는 사람이고 기도를 하는 사람이야. 그런 사람이 옆에 있는데 하나님 말씀을 멀리할 수 있을까?
아니요. 그렇지는 않겠죠. 매일 보는 사람이니까.
하하, 그렇게 되는구나. 여호야다가 옆에서 요아스를 잘 가르쳤을 거야. 하나님 말씀에 따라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또 요아스도 물어봤겠지.
그럼 여호야다는 요아스의 스승님이네요.
아, 그렇게 되는구나.
그런데 왜 요아스는 잘못을 저질렀을까요?
좋은 질문이야. 그것은 요아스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기 때문이야. 그저 가르침만 받았기 때문이지. 그 안에 하나님이 존재하심을 믿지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말에 흔들려 하나님을 버린 사람이 되었지. 다시 말해 요아스에게는 믿음이 없었던 거지.
참 안 됐네요. 훌륭한 일을 하고서도 버림을 받았으니 말이에요.
자, 그럼 우리 새롬이는 어떻게 해야 할까?
네? 그게 참...
새롬아, 너 엄마와 다툰 것이 이번 처음이 아니잖아.
네. 하지만 제게도 다 이유가 있었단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다 완벽할 순 없어. 하지만 예수님이 싫어하는 일을 하지 않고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이지.
알아요.
그럼 부모님께 순종하는 건 어떨까?
그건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그래야겠죠?
그래. 새롬이는 부모님, 할아버지 3대가 예수님을 잘 믿는 가정이야. 할아버지, 부모님 믿음이 좋다고 새롬이 믿음은 좋은 것은 아니란다.
저도 알아요. 그런데 선생님,
새롬이가 생각하는 믿음은 어떤 것이지? 예배 잘 드리는 거, 전도하는 거, 기도하는 거. 우리가 때로는 교회에서 보여지는 부분만 생각하려 하지.
그럼 아닌가요? 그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럼 중요하지. 요아스 왕은 여호와의 가르침대로 잘했단다. 그러나 그에게 하나님을 향한 참된 믿음은 없었어. 눈에 보여진 뿐 아니라 우리가 세상에도 변화가 있어야 해.
그럼 저는 어떻게 하는 거죠? 제게 믿음이 없나 봐요, 선생님.
아니, 새롬이는 일상에서 일어나는 잘못된 일을 변화시켜 가고 있는 중이야. 엄마와 일을 고민한다는 것은 잘못을 뉘우치고 있다는 것이니까.
하지만 매번 그렇잖아요. 다시 또 후회하면서.
내가 매번 잘못했다고 해서 부모님이 너를 버리지 않는 것처럼 예수님도 우리가 잘못을 했어도 용서해 주는 분이잖아.
다만 거기에는 우리의 결단이 필요하지. 우리의 잘못을 조금씩 조금씩 변화시켜 가는 것, 그것이 믿음이야.
아, 이제 조금 알겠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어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단다. 그것을 기억하며 살아야 해.
네, 엄마께 잘못했다고 해야겠어요. 그리고 이제 내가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해야겠어요.
우리 새롬이 한결 똑똑해졌네.
저는 제법 똑똑하니까요.
오, 새롬 뭔가 달라 보이는데?
응, 선생님께 말씀을 듣고 왔지.
어떤 말씀? 혹시 요아스 왕에 대한 이야기?
어? 어떻게 알았어?
나도 듣고 왔지.
아, 참. 나만 들은 것이 아니었잖아.
새롬아, 난 그 말씀을 들으면서 선생님과 우리의 관계를 생각했어.
응? 그건 또 무슨 말?
요아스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준 여호야다가 있었잖아. 선생님이 우리에게 여호야다 제사장 같이 말이야.
아, 우리의 고민도 들어주시고 또 좋은 말씀도 해주시고. 와, 정말 그러네.
우리가 잘못할 때마다 선생님이 좋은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시잖아. 그러니 우리도 요아스처럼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돌이켜 부모님께 효도하자. 알았지?
대신 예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선생님이 다른 곳으로 가시더라도 우리가 교육받은 대로 제대로 쭉 이어가자 이 말이지?
오, 새롬. 오늘따라 새롭게 보이는데?
아, 내가 좀 새롭잖니. 자, 친구들 잘 들었어요? 아, 우리는 믿음 안에 서 있다고 늘 생각하면서 지내요. 그러나 그것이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돼요. 우리 친구들이 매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예수님과 가까워지기를 바라고 또 어떤 순간에도 예수님을 떠나지 않는 진실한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겠죠?
함께 할 수 있겠죠? 대답이 너무 작아요. 다 같이 함께 할 수 있겠죠? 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요아스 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온전히 가져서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예수님 보시기에 진실되고 정직한 행동을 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